두 번째 소단원인 지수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석 교재에는 여기에 딱히 특별한 설명이 없는데 그냥 특별한 설명 없이 너희들한테 문제를 풀어라 라고 해버리면은 너희들이 많이 헤맬 것 같아서 추가적인 개념 설명이나 그 다음에 복습 이런 것들을 조금 추가를 할 거예요. 알겠죠? 최대 최소에 대한 성질부터 알아봅시다. 일반 함수의 성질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 최대 최소의 성질에서 y는 ax의 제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잠깐 공부를 했었던 거죠. a의 값이 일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함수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지지? 그치? 점점점 커지는 모양으로 만들어지니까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여기서 굳이 정보를 몇 가지 더 설정을 하면은 뭐 영 콤마 일을 지난다거나 점근선은 y는 영이라거나 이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a의 값이 일보다는 작은데 영보다는 크다라고 했었을 때 얘는 값을 넣으면 넣을수록 점점 점점 작아지겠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됐습니까? 이거를 가지고 몇 가지 개념을 좀 설명할 수가 있는데 왼쪽은 x에다가 큰 수를 집어넣을수록 함수값이 커지니까 지수가 위에 있는 거잖아요. 지수가 커질수록 함수값이 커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지수값이 커질수록 함수의 값이 점점 어떻게 되죠? 작아지겠죠. 이러한 관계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가지고 몇 가지 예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이의 x제곱이라는 게 있어. 얘는 x의 값이 커질수록 y의 값도 커질 것이고 x의 값이 작아질수록 y의 값도 작아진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만들어지는데 이런 간단한 문제는 물어보지 않고 복잡한 문제는 분명히 지수에다가 이 차 방정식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y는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겁니다. 자, 얘는 x의 값이 무한정 커지면 커질수록 지수 자체가 커지니까 무한정 커지는 게 맞는데 x의 값이 작아질수록 y 값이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제곱이니까요. 그러면은 이 녀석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물어본다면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요? 자, 얘를 풀기 위해서는 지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이죠. 얘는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그쵸? 그러면 x에다가 어떤 수를 집어넣었을 때 최소가 되는지 구할 수가 있겠지. 이거를 구해보니까 얘는 x가 일이었을 때 최소가 사를 가질 것이고, 그 다음에 일이 아닌 값을 넣으면 넣을수록 점점 커지는데 어디까지 커지는지는 모르죠. 최대값이란 게 없죠. 따라서 이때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다른 것도 한번 해보면은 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얘는 어떻게 집어넣었을 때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얘는 이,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 알고 있지? 그래서 그렇게 바꿔버리면은 얘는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얘도 또 지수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만들어 주어야 문제 풀기 편해지겠죠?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더라. 오케이? 그러면은 이때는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 있으니까 x의 값을 무한정 크게 넣어버리면은 지수 자체는 작아지게 되니까 이 계산 결과는 최소값 점점 작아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이를 집어넣었을 때 지수가 최대값이 되니까 전체 계산 결과도 최대값이 되겠지. 그래서 이때는 x가 이일 때 최대값을 가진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값 구해보니까 이의 구제곱이 될 것이고, 이가 아닌 수를 집어넣으면 집어넣을수록 지수가 점점 작아지는데 무한정 작아지니까 어디까지 작아진다라고 말을 못하죠. 최소값이란 게 존재하지 않지. 최소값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가 지수 함수에서의 최대값, 최소값의 설정인데 이 비슷한 느낌이 로그 함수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집니다.
안 적니? 자, 로그 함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밑이 일보다 컸을 때, a 값이 일보다 컸을 때는 그림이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점점 커져요? 점점 작아져요? 커지죠. 그래서 얘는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그 다음에 a 값이 만약에 일보다 작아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점점 작아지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여기서도 이제 필요 없는 부가적인 요소를 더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점근선이 x는 영, y축이라거나 또는 일, 영을 지난다거나 그런 정보를 알고 있었죠. 오케이? 근데 이제 함수의 버전으로 생각하면은 아, 이 녀석은, 왼쪽에 있는 녀석은 진수가 커지면은 함수값이 점점 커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여기 그래프에 나와 있듯이 진수의 값이 커질수록 함수의 값이 작아진다, 이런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왼쪽이랑 비슷한 라인이죠. 여기서 똑같이 예시를 주면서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거 y는 로그 십의 x, 상향 로그죠. x에다가 십, 백, 천, 만을 줄 때마다 그 값은 점점 어떻게 될까요? 점점 큰 값을 줄 때마다 y 값도 큰 값이 되겠지. 따라서 x에다가 큰 값을 집어넣을 때마다 y 값도 큰 값이 된다, 점점 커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x가 점점 작아질 때마다 y 값도 점점 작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문제가 나오면 참 좋겠지만 항상 너희들한테 어려운 문제, 이 차 방정식을 진수에 집어넣은 그리고 문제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거 말이죠. 그럼 얘는 x가 커지면 커질수록 큰 값이 나오는 건 맞는데 작으면 작을수록 또 무한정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완전 제곱식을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이 진수에는 항상 양수가 들어가야 되겠지. 양수가 안 되게 하는 문제도 가끔 나오는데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그거는 아예 정의역의 범위에서 빼버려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문제를 만들어야 해요. 알겠죠? 그래서 왼쪽이랑 마찬가지로 표준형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야 깔끔해지겠지. 표준형으로 바꿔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자 그러면은 물어볼게요. 최소값은 몇이고 최대값은 몇이고 그때 x값은 몇입니까? 그쵸? x가 일이 되었을 때 이 덩어리 진수의 최소값은 일이 되는데 그때 y값을 생각해보니까 y값의 최소값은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최대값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냐면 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디까지 커질지 모르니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최대값은 없다. 비슷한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밑이 십이 아니라 십분의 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얘를 생각하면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 마이너스만 뺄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얘를 이제 좀 이쁘게 표준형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자 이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는 또 x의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마이너스가 달려있으니까 더 작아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지만 x가 몇이었을 때 최대값이 존재할까요? 그쵸? 이 덩어리가 최소가 될 때 전체 값에서는 최대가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따라서 x의 값이 삼이었을 때 최대값이 진수가 십이 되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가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백, 천만, 일억이 될수록 여기 마이너스가 달려있으니까 이 전체 함수 값은 점점 작아진다. 따라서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로그랑 지수에 대한 간단한 최대 최소를 어떻게 푸는가 그런 걸 좀 알려줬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를 알고 있어야 심화적인 문제를 잘 풀 수 있으니까 미리 언급을 해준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최대 최소에서 공부했던 내용이 이런 이 차 방정식 문제뿐만이 아니란 말이에요. 고등화에서 공부했었는데 최대 최소 하면은 나오는 게 뭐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 지수함수랑 로그 함수도 산술기하랑 같이 나옵니다.
자, 산술기하 기본적인 내용을 공부를 해볼 거예요. 어떤 두 x, y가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했었죠? 얘는 항상 뭐보다 크다? 이 루트 x, y보다 크다. 근데 언제 이게 성립이 되냐? x랑 y랑 같았을 때, x랑 y였을 때 등호가 성립한다 라고 했었잖아요. x랑 y랑 같았을 때 이게 등호가 되는 거예요. 이 산술기하 개념을 지수로그 법칙에서도 똑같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이죠. y는 a의 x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봅니다. 어떻게 풀면 될까요? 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죠. 저 두 개 더한 게 ax제곱이랑 a 마이너스 x제곱이랑 더한 게 항상 이 루트 둘이 곱한 것보다 크다. 근데 둘이 곱하면 뭐예요? 일이죠. 그래서 얘는 일이 되고 앞에 이가 있었으니까 이가 되겠죠. 이런 덩어리 나오면은 얘가 항상 이 이상이다. 그래서 얘는 이가 된다. 근데 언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두 덩어리가 같았을 때 a의 x제곱하고 a의 마이너스 x제곱하고 같았을 때 등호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지수 법칙도 똑같이 하면 된단 말이에요. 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이게 설정이 되려면은 여기는 x에 대한 아무런 조건도 없- 없어도 되지만 여기서는 x가 무조건 양수거나 또는 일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왜냐면은 양수이기만 하면 얘는 성립이 되는데 얘는 일이면 성립이 안 되는 거니까 양수이면서 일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미리 있었을 겁니다. 오케이? 얘를 가지고 이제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얘는 이렇게 똑같이 이 루트 둘이 곱해지게 되는데 이 둘이 곱하면 뭐가 되죠?
일.
일이 되죠. 얘는 일이 돼서 루트 안에가 일이니까 계산 결과는 이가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성립이 되고 언제 그게 성립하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두 덩어리가 같았을 때 로그 a의 x랑 로그 x의 a가 같을 때 성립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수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를 풀기 전에 간단한 예시라거나 그 다음에 어떻게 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사전 설명들을 좀 해줬습니다. 이해 안 되는 내용 있나요?
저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개념 설명 마무리하고 대표 문제를 좀 이따가 풀 건데 박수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박수. 끝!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날 수 있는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